기존 이동통신사보다 통화요금이 40% 이상 저렴한 알뜰폰을 찾는 소비자가 늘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이동통신사의 영업정지가 시작되면서 시장을 더 넓혀가고 있습니다. 김현우 기자가 보도합니다.
우체국에서 운영하는 알뜰폰 매장입니다. 평일 오전이지만 가입하려는 소비자의 발길이 이어집니다. 기존 이동통신사보다 요금이 40% 이상 싸다 보니 6개월 만에 8만 명의 가입자를 모았습니다. 이동통신사 영업정지로 통신시장이 얼어붙었지만 그래도 알뜰폰 가입자는 늘고 있습니다.
이동통신사의 영업정지로 통신시장이 침체되어 있으나 요금이 저렴한 알뜰폰에 대해서는 가입자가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KT와 LG유플러스의 영업정지 첫날, 알뜰폰은 3,500여 명의 가입자가 순증한 뒤 빠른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영업이 정지된 KT와 LG유플러스는 가입자가 줄고 있습니다. 이통사의 영업정지가 알뜰폰 사업자에게는 시장 확대의 기회가 된 셈입니다. 특히 기존 이통사와 품질은 비슷한데 요금이 싸다는 입소문이 돌면서 소비자의 마음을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사용하는 데는 전혀 불편함이 없고요. 근데 기존의 요금보다 한 절반 정도 싸지니까 저한테 도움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형 알뜰폰 사업자는 이통사 영업정지를 틈타 보조금 경쟁에 뛰어들면서 시장을 과열시킨다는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정부는 일부 알뜰폰 사업자의 과잉 보조금 영업과 관련해 주의를 당부하고 시장 모니터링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YTN 김현우입니다.